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시월 이십일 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 첫날 바로 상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비티원 같은 경우에는 이백억 원 규모의 십이 발행 결정 소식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 발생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거래재개 첫날 바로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유니슨 같은 경우에는 신주 인수권 행사 여파가 지속되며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마이크로텍 같은 경우에는 제사 회, 오 회, 칠 회차 십이 전환 청구권 행사 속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시월 이십일 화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건자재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얼마 전 청와대에서 열린 제이 차 한국판 뉴딜 전략회의에서 튼튼한 안전망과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에 더해 한국판 뉴딜의 기본 정신으로 지역균형 뉴딜을 추가할 것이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런 모멘텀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건자재 관련주인 선창산업이나 이건산업, 한솔홈데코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서는 대웅그룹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보겠는데, 대웅제약은 현지 시간으로 십육 일 개발 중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제 디더블유알엑스 이천삼, 성분명으로는 니클로사마이드라고 하는데, 이것이 호주 식품의약청으로부터 임상 일 상 시험을 승인받았다고 십구 일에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대웅그룹주인 대웅이나 대웅제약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은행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보겠는데, 삼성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은행들의 삼 분기 실적이 대출 고성장 및 대손비용 하향 안정화로 양호할 것으로 전망을 하였습니다.
특히 삼 분기 중 대출 성장률이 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가운데 저원가성 수신 유입 지속에 따른 엔아이엠 방어는 이자이익에 긍정적으로 기여할 것으로 전망을 하였고, 이와 함께 이 분기 중 선제적 충당금 적립 후 은행들의 대손 비용도 하향 안정화를 보였을 것으로 분석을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은행 관련주인 케이비금융이나 신한지주, 기업은행, 하나금융지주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시월 이십일 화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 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